오늘 이 새벽에도 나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강력한 하나님 말씀의 은혜와 또 기도 응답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488장입니다. 찬송가 488장으로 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뵈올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아멘. 이 시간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심장이 뛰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호흡을 주셔서 새로운 하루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오늘 이 새벽을 깨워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주님 은혜 내려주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 큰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맡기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구약성경 신명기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1장 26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1장 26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 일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이 시간 함께 읽은 이 신명기 1장의 말씀을 통해서요, 기억과 정체성, 기억과 정체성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좋아하는 문구 중에 같은 것을 기억하면 같은 정체성을 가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같은 것을 기억하는 것, 그래서 같은 공동체성과 정체성을 만들어 간다는 거죠. 그래서인지 이 사람들은 무엇인가를 기억하는 게 몸에 습관화되어 있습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에 많은 유대인들이 희생당해서 이분들을 기억하기 위해 예루살렘 서쪽 기억의 산이라는 곳에 야드바셈이라는 기념관을 지어 놓았습니다. 여기에서 같이 기억하는 거죠. 근데 굉장히 흥미로운 건 이 기념관 출구에 욥이라고 하는 동상이 있는데 이 욥이라는 동상 아래에 이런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망각은 우리로 하여금 다시 포로가 되게 하고 기억은 우리로 자유인이 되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얼마나 기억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죠. 근데 유대인들뿐만이 아니라 성경을 읽어보시면 하나님 역시 우리에게 이 기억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군데군데 말씀하십니다. 대표적으로 여호수아 3장에 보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장면이 나오는데 평소에 하나님과 다르게 기념비를 세우도록 합니다. 여호수아 4장 20절 이하에 보면 내용이 이렇습니다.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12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멈추시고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셨죠. 자, 그래서 그 마른 땅에서 돌 12개를 취해서 반대편에 기념비를 세우도록 하셨습니다. 이유는 한 가지예요. 기억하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후대 자손들이 계속해서 묻습니다. 이 돌이 뭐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셔서 우리를 도우셔서 이 요단강을 마르게 하셨고 우리가 그 마른 땅을 밟고 건넜어. 자, 이걸 기억하게 하는 겁니다. 이 기억을 강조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신명기는 사실 기억에 관한 성경입니다. 신명기는 광야 40년 생활에 대한 기억을 강조합니다. 많은 학자들이 모세의 유언과 같은 세 편의 설교라고 하는데 그 주된 내용을 살펴보면 대다수가 기억입니다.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셨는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무슨 일을 했는지, 무엇을 말했는지, 또 잘한 건 무엇이고 못한 건 무엇인지, 이것에 대한 기억을 모세가 계속 강조합니다. 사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1장 26절 이하의 내용도 아주 가슴 아픈 기억 하나로 시작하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탐을 했던 12명의 이야기입니다. 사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중에서 10명은 부정적으로 보고를 했고 나머지 2명만 긍정적으로 보고를 했습니다. 모세는 이 두 가지의 관점을 소개하면서 우리에게 기억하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는요, 이 두 가지 관점을 살펴보면서 도대체 우리가 무엇을 기억하고 또 어떻게 붙잡고 살아가야 하는지 같이 살펴보고 기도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일단 첫 번째는요, 모세가 과거의 부정적인 시각을 소개합니다. 자, 27절과 28절을 다시 보십시오. 제가 읽어드릴게요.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28절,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첫 번째, 이 부정적인 시각은 얼핏 겉모습만 보면 굉장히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입니다. 잘 보십시오. 여기서 말하는 그 백성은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가나안 땅엔 당시 7개의 대표적인 부족이 살고 있었죠. 27절을 보면 그 중에서 가장 싸움을 잘했던 아모리 족속을 언급합니다. 우리는 400년 동안 종살이를 해서 싸움을 해본 적이 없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전쟁만 주로 하는 아모리 족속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거인이라고 불리우는 아낙 자손도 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여리고성 전투를 보면 성벽과 성곽도 얼마나 두껍고 높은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얼핏 보면 이 시각은 굉장히 현실적이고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이 시각을 먼저 소개합니다. 과거에 너희가 이러한 시야를 가지고 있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곰곰이 묵상해 보면 겉모습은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이긴 한데 그 속을 들여다보면 굉장히 이기적이고 감정적입니다. 자, 제가 27절 말씀을 다시 읽어드릴게요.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하나님은 한 번도 그의 백성을 미워하신 적이 없어요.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홍해 사건을 경험하고 애굽에서 10가지의 재앙 사건을 경험한 그들이 어떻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얼핏 보기에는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이며 현실적인 판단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굉장히 이기적이고 감정적이며 핵심은 하나님께 대한 신뢰함을 잃어버렸습니다. 모세는 이 시야를 소개하는 겁니다. 너희가 겉으로는 판단하고 이리 재고 저리 재는 아주 좋은 시야를 가졌지만 사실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렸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긍정적인 시각도 소개합니다. 자, 29절 이하에 보면 모세가 이렇게 강조해서 이야기하죠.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긍정적인 시야를 소개하죠. 이 긍정적인 시야는 현실을 무시해버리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합리적으로 판단하는 걸 무시하자는 게 아니에요. 여전히 아낙자손은 있습니다. 여전히 여리고 성벽은 두껍습니다. 여전히 7개 부족이 살고 있고 싸움을 너무 잘하는 아모리 족속이 살고 있어요. 이걸 무시하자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광야에서 40년 동안 인도하셨던 놀라운 하나님을 붙잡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이성적이고 겉으로 보기에는 비이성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하나님을 신뢰하느냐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느냐, 이 차이가 있는 거죠. 모세는 이것을 기억하게 하고 싶었던 겁니다.
출애굽 2세대들을 앉혀놓고 그들에게 설교하듯 이야기합니다. 강론하죠. 40년을 기억해보자. 우리가 이성적으로 판단하지 못해서 실패한 게 아니다. 우리가 머리가 똑똑하지 못해서 실패한 게 아니다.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께 대한 신뢰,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셨다는 것에 대한 기억, 이걸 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오늘 말씀 33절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우리에게 선택하게 하는 거예요. 잘 보세요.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놀라운 게 뭐냐면 히브리어는 시제가 두 개밖에 없습니다. 완료든지 미완료든지. 그럼 사실은 이건 과거에 하신 일이니까 완료로 끝나야 하는데 성경 원어로 보면 미완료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도 하셨고 앞으로도 너희를 그렇게 인도해 가실 거라는 거예요. 기억해라. 과거에 하나님이 인도하셨고 앞으로도, 현재도 앞으로도 그렇게 인도하실 거다. 그러니까 이걸 붙잡고 살아가자라고 우리에게 선택을 강요하는 거죠. 여러분, 무엇을 기억하시겠습니까? 현재가 어렵더라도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하셨던 것을 기억하며 함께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사람의 이야기를 소개하고 마칠까 합니다. 2002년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던 이스라엘의 경제학자인 데니얼 카너먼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분이 기억에 관한 아주 중요한 언급을 합니다. 우리가 심리적으로 순간, 현재라고 느끼는 시간은 3초에 불과하다. 삶을 통틀어 총 6억 개, 한 달에 약 60만 개의 순간이 존재하지만 대부분의 순간은 3초 뒤에 흔적도 없이 사라진다. 이 순간을 느끼는 게 바로 경험하는 주체이다. 그리고 이 순간들을 정리하는 것이 기억하는 주체다. 우리가 죽을 때 행복한 삶이었노라고 생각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이 기억하는 주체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야기해 주죠. 오늘 이 아침에 다시금 과거의 은혜를 기억합시다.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이 인도해 가실 거라는 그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먼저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부정적인 시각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시각, 긍정적인 시각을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지, 내 인생 가운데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순간순간마다 기억해서 하나님의 시각으로 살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또한 코로나 사태와 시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 상황이 조속히 마무리되고 다른 사람을 향하여 손가락질하거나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서게 해달라고 이 시대와 상황 또 말씀을 붙잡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님 이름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붙잡고 또 이 사태를 위하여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기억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얼마나 많은 은혜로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습니까? 우리는 그런데 그때마다 망각하며 살아갑니다. 주님, 얼마나 많은 은혜로 여기까지 오게 하셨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의 눈이 떠지게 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의 심장이 뛰게 하셨는데, 또 수많은 위기를 넘게 하셨는데, 주님, 여전히 우리는 현실 앞에 두려움만 바라봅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오늘 말씀처럼 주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기억하며 다시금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코로나 사태를 이겨내게 하시고 온 나라 온 사람들이 더욱더 하나 되어, 이 중에서 믿는 사람들이 더욱더 하나 되어 기도하며 주님을 붙잡으며 돌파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매주 목요일은 특별히 전도 및 선교 사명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주여, 우리 위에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사 많은 영혼을 구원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돕고 있는 파송 및 후원 선교사들의 가정과 사역 위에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그리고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역하시는 장로님들과 교역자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전도와 선교 사명을 위해 합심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